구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예레미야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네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무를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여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비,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시위대 뜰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레미야에게 하나멜이 찾아왔습니다. 숙부의 아들 하나멜. 그의 밭이 있는데 밭을 사라는 거예요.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무슨 밭을 사라고 오겠습니까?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밭을 삽니다. 그리고 그 모든 증서들을 정확하게 처리하고 그리고 공증까지 다 하게 됩니다. 에, 옥에 갇힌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라고 찾아온 하나멜. 물론 예레미야가 갇혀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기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여전히 그 놀라우신 손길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잖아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임한 말씀 그대로 땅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땅을 사야 되겠다, 그 땅이 필요하다, 내가 돈 쓸 데가 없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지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손해인가 이익인가를 따지지 않습니다. 이 땅이 필요한가 불필요한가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기꺼이 그 땅을 샀습니다. 그리고 모든 증서까지 완벽하게 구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가 갇혀있는 상태지만 기업 물을 자라고 하니 기업 물을 책임을 감당합니다. 기업 무르는 것에 대해서는 룻기에 무엇보다도 잘 나와 있잖아요.
보아스가 기업 물을 책임을 감당합니다. 더 가까운 친족이 기업을 물어야 되지만 손해볼까 봐 던져버리고 말아요. 그런데 보아스가 손해볼 각오를 하고 기업을 무르는 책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율법에 기업 물을 것에 대한 그런 말씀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는 자신의 값을 치르고 땅을 삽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 바로 그 부분에 오늘 초점을 좀 맞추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실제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갖 고난을 다 겪으면서도 우리를 위해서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사 주셨습니다. 사는 게 손해예요. 세상 사람들은 돈 주고 사가지고 손해볼 것 같으면 사지 않습니다. 돈 주고 사서 되팔아서 이익을 남기거나 아니면 이 자체로 아주 뛰어난 가치가 있을 때, 그리고 내게 꼭 필요할 때 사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손해를 보면서 값을 지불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게 하면서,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고난을 겪습니까? 그 고난의 세월을 다 감당하시고, 그리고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몸 자체를 하나님의 아들, 그 보배로운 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값을 다 지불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 중에 다 이루었다, 테텔라스타이라는 헬라어는 단순하게 우리말에는 다 이루었다로 그렇게 번역되어져 있지만 값을 다 지불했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다 값을 치렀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죄값을 다 치르시고 우리를 사셔서 꼭 필요하지도 않은 땅을 사는 예레미야처럼 우리를 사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가 됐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값을 지불하고 사기 전에는 정말 죄인 중에 죄인이에요. 그냥 어떤 가치도 없는 존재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값을 지불하고 사시는 그 순간 우리는 존귀한 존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까지 우리가 누리게 된 것입니다. 값을 지고 그냥 내 종으로 사신 것이 아니고 아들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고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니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보물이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이걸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값을 주고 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을 지불하고 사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이제는 그분의 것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됩니다. 값을 지불하고 사신 그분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값을 지불하고 사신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지 않아도 관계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으로 꽉 잡고 계십니다. 나는 하나님 등지고 살아도 그래도 하나님의 것이에요. 추석 명절에 가족들이 모입니다. 모여서 반갑고 기쁘고 또 만났다. 그리고 좋아하는 가족도 있지만 그야말로 일 년에 한 번도 얼굴 보기 힘든 그런 친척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일 년에 한 번도 못 보더라도 십 년에 한 번 보더라도 친척은 친척이고 혈연 관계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에요. 이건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값을 지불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값을 지불하고 사셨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아주 깊은 사랑의 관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건 그 어떤 것도 끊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이 부분을 매우 선명하고 분명하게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 기근, 핍박, 온갖 세상의 문제들, 심지어 죽음조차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아주 분명해졌고 확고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는 친하다가도 멀어질 수 있고 멀어졌다가도 가까워질 수도 있고 아예 안 보고 사는 관계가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여러분 하나님 쪽에서 놓지 않습니다. 그게 은혜예요. 예레미야가 자기 자신도 힘들고 어려운 감옥 속에 있으면서 하나멜의 그 사달라고 하는 기업을 물을 자로서의 책임을 감당하며 값을 지불해 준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값을 지불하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놓지 않는 관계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확실하게 붙잡힌 관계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아울러 여러분, 또 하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누구냐? 나는 여러분 나에 대한 소유권을 내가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값을 지불하고 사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값을 지불하고 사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그러므로 내가 내 나를 주인, 내가 나의 주인인 양 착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살아라. 따라서 살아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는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내게 이익인가 아닌가를 계산하지 말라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게 몸에 좋은가 안 좋은가, 또는 이 일을 하면 내게 이익인가 아닌가, 내게 혹시 손해가 오지 않을까, 이 계산은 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값을 기꺼이 지불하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우리의 치러야 될 값을 치르고 좀 살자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그 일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다면 기꺼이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은 값으로 사신 우리들의 노력을 통해서 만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짤막한 기도 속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라고 기도를 하면서 나라가 임하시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 사실 이 기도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한 값을 지불하겠습니다. 나의 노력, 나의 땀, 나의 기회비용, 그리고 온갖 필요한 것이라면 다 쏟아부어서 그 나라를 만들겠다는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한 일을 하면서 값을 지불하고 또 내가 안 해도 될 일에 뛰어들고, 그리고 내가 고쳐야 될 것들이라면 내가 안 해도 되지만 해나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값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나의 비용을 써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들을 감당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야 돼요. 내가 좀 고난을 겪고 손해를 보더라도 그렇게 하면 결국 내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내 자녀들이 살아갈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줄 수 있지만, 신앙생활을 해도 값을 지불하기가 그렇게 편치 않습니다. 이걸 내가 왜 해? 라는 계산부터 하게 돼 있어요. 내가 뭐하러 손해를 봐? 이 생각이 앞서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일이 없었어요. 내가 왜 등 돌리지 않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서 등 돌렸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등 돌린 인간들에게 얼굴빛을 비춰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서 죽게 하심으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셨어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등 돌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이지만 여전히 놓지 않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는 값을 지불하고 땅을 삽니다. 사실은 예레미야가 값을 지불하고 산 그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실 미래의 약속이라는 희망을 산 것이고 이스라엘의 미래를 산 것입니다. 비록 지금 바벨론의 갈대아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사실 그게 언제나 이루어질까 싶었지 않습니까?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다 너와 너의 후손에게 주겠다. 하늘의 별을 바라봐라. 네 후손이 이렇게 많아질 것이다. 바닷가의 모래를 셀 수 있느냐? 네 후손들이 이렇게 많아질 것이다. 그런데 이루어져요. 불가능하게 보이는 것이. 예레미야에게 바벨론에 짓밟히는 나라지만 반드시 회복될 것이다. 반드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다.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희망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하나멜에게 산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희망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실하고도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그리고 값을 지불해 가야 됩니다. 우리가 값을 지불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좀 더 좋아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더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러분 그저 관계에 따라서 비용을 지불해 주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비용을 지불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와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세상을 위해서 기꺼이 비용 지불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오고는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다짐합시다. 이민자 권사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왔습니다. 긴 추석 명절 연휴가 끼어 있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관계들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가족들, 친척들, 혈육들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구성원들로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온 집안의 구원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선포했던 바울 사도의 말씀처럼 우리의 온 혈육들이 예수 믿고 구원 얻고 천국을 누리는 복을 이 추석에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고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고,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뜨겁게 뭉쳐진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자리에 모였습니다. 현장에 나오지 못했어도 이렇게 저렇게 연결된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을 지불하고 사신 것에 대한 감격과 기쁨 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신 것에 대한 감격과 기쁨을 우리들이 가슴 속에 가지고 자녀답게 살게 하옵소서. 값을 지불하여 사신 것다운 건강한 우리들의 삶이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명절에 오가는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하시고, 혹시라도 외롭고 답답한 성도들에게 주의 위로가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과 비전들이 열매 맺게 하시고 헌신된 일꾼도 많아지고 필요한 물질도 넉넉하게 주셔서 주의 일에 모자람이 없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놀랍고 신비한 손길로 품어주심으로 우리 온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안전하게 하시고 길을 걸을 때나 차량 운행할 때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열심히 꿈꾸며 공부하는 다음 세대들의 앞길도 환하게 열어주시옵소서. 감사함에 드려진 손길 복되게 하시고 감사할 일이 더욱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명절 연휴 기간에도 우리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아침 여시기 바랍니다.